출발! 오늘은 달성군 하빈면 기곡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보러 왔어요. 지대가 높아 계단을 이용해 들어오면 됩니다. 쫙 보시면 마당이 넓게 펼쳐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당을 조경식물로 이쁘게 꾸미면 정말 좋아 보여요. 앞으로 외관이 보이며 바로 옆쪽으로는 텃밭처럼 사용하는 공간이 보이네요. 대지는 총 백팔 평이고 건물은 삼십 평입니다. 옆쪽에도 마당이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보이는 길로 차량을 올릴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테라스에서 바라본 view입니다. 지대가 높아 일반적인 전원주택보다 view가 조금 더 잘 나옵니다. 이제 내부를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일 층 방 내부입니다. 옷장이 설치되어 있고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현관 바로 앞으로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으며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보이고요. 그 옆으로 주방 공간입니다. 거실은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층고도 높아 답답함이 전혀 없어요. 현재 인덕션으로 사용 중이며 이구로 되어 있네요. 주방 뒤편에는 보조주방과 다용도실 그리고 창고가 있습니다.
계단 아래에는 작은 창고 공간이 마련되어 있네요. 일 층을 전부 둘러보았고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바로 옆으로 다락방의 공간이 위치하고 있고 내부에는 수납 공간도 만들어 놓았어요. 이 층에도 화장실이 있으니 일 층으로 가야 하는 불편함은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 층에 있는 방 내부입니다. 옷장이 설치가 되어 있죠. 일 층 방과 상당히 흡사한 모습이네요. 이 층에도 작은 창고형 공간이 있네요. 여기까지 오늘 영상입니다.